선생님께서 좀 영열표 확인하시면서 학생이 다 네.
벌써 육 차에 걸쳐서 개학이 연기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평가에 학생 개개인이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어제 교육 담당자하고 얘기를.
응, 그렇지. 내가 얘 하면은 가가 채팅을 한 곳이야.
그 다음에 해야 될
수업 때 여러분들 쓰는 거거든요.
에이치디엠아이 그대로.
민지 언니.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온라인상으로 안 들어오면 그때 그냥 결석이 돼버리는 거예요.
동아리 신청 받거든. 지금 우리 비교과 잘 채워야 되니까 신중하게 선택해야 된다. 동아리 신청.
보시면 지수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잘 하고 있는데,
네. 예, happen to here, happen to here, happen to 뭐예요?
자, 이 내용은 자, 화성으로 무인 탐사선을 보내는 내용입니다.
답이 avoid 들어가면 맞죠?
우리 선수들
동사에 원형이 온다는 것이 중요하단다, 얘들아. 어, 우선 여기까지.
원격 수업 유의사항에 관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선생님들의 초상권 보호와 학습 자료 저작권 보호를 위해 무단 불펌은 엄격히 금지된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또한 수업을 무단으로 녹음하거나 화면을 캡처하는 행위 역시도 삼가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수업 예절에 관한 안내입니다. 오프라인 수업과 동일하게 온라인에서도 언어 예절을 지켜주기 바라며 수업 중에 불필요한 채팅이나 비속어 사용은 삼가기 바랍니다. 또한 선생님이 질문을 하거나 호명을 했을 때는 적극적으로 대답하며 수업에 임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출결에 관한 당부입니다. 오프라인 수업과 동일하게 출결이 이루어지며 수업 시작 십 분 전까지 접속하여 인터넷 상태를 확인하기 바랍니다. 또한 대리 출석은 엄격히 금지되며 적발 시 출결로 인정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기 바랍니다. 학생과 선생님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품격 있는 동주여고 온라인 수업, 여러분 어서 만나도록 해요.